달콤한 총각
어디가?
안녕하세요. 달콤한 총각입니다. 자, 오늘은 여기, 자, 우리 기부천사예요. 기부천사. 예. 달총이 그 구독자님이시고요. 달총이가 연말 행사할 때마다 통 크게 기부를 많이 해주시는 분. 예. 통 크게 기부를 많이 해주시는, 예, 구독자님, 예. 서수하맘이에요. 서수하맘. 예. 이게 아이들이 셋인가 봐요. 예. 그래가지고 이렇게 인형도 세 개 있는 거 보니까 아들 둘에 딸 하나 계시, 있으, 있으신가 봐요. 자, 이쪽에는 이제 그 코너 리톱스들 이렇게 쭉 심어 놓으셨는데, 요거 지금 빈 화분들 있잖아요. 예, 요거는 이제 자리 잡아 놓고, 예, 저기다 이제 계속 채우시는. 예, 일단은 진, <laughs> 정리를 이렇게 해 놓고, 예, 예, 선 구매 후, 예, 이제 선 먼저 구매를 해 놓고 자리를 잡아서 이제 여기에 맞는 다육이를 구매를 하셔서 또 식재를 하세요. 예. 아, 좀 독특한 케이스죠. 예. 이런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. 여기도 보시면은, 예, 같은 라인의 화분을 이렇게 쭉 쪼로록 놔요. 예, 놓고 저기에 들어갈 만한 다육이를 찾아서 또 구매를 해서 또 식재를 하세요. 예, 이런 식이에요. 지금 창도 마찬가지고 저렇게 지금 구매를 해 놓으셨잖아요. 예, 그리고 화분 위에다만 예, 올려, 얹어 놓으셨는데, 이렇게 해서 이제 분갈이 처리되면은 또 이제 분갈이를 해가지고 자리를 잡아주세요. 자, 일단 창이면 창, 국민이면 국민이 좀 키우기도 오래 키우셨고, 요거 사이즈만 보셔도 아실 거예요. 이게 지금 오십 센티미터가 넘는 방울복랑이에요. 자, 그리고 이 옆에 염자도 있죠. 예, 저것도 우리 서수하맘님 거예요. 예. 항상 기부할 때 이제 통 크게 많이 기부도 해주시고, 예, 해서 달총이가 이제 기부 증서 올릴 때 보면은 여러분들도 다 보셨을 거예요. 예, 자, 이렇게. 자, 아유, 아이들 생각보다 엄청나게 잘 크고 있네요. 예. 아이 새 키우느라 바쁘셔가지고, 어, 다육이 관리가 좀 안 되신다고 그러셨는데, 아유, 다육이 엄청나게 관리 잘하고 계시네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자, 일단은 전반적으로 다육이들은 진짜 잘 키우십니다. 근데 여기도 우리 서수하맘님 거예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요즘에 또 에오니엄에 푹 빠지셔가지고 에오니엄을 또 종류별로 그냥 이렇게 요즘 나오는 걸로 쭉 다 구매를 하셨죠.
네, 여기 지금 화분을 몇 개 더 이제 구매를 해 놓으셨고 자리가 있으니까 저기에 채울 또 에오니엄을 또 찾으시겠죠. 예, 찾아가지고 또 구매를 하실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창다육이도 창다육이지만 원래 달총이가 국민이, 예, 국민다육이 할 때부터 계속 달총이 구독자님이셨어요. 그래서 국민이도 웬만한 건 다 달총이한테 구매를 하셨고, 창도 마찬가지예요. 창을 조금 키우시면서도 창도 달총이한테 구매를 엄청나게 많이 하셨어요. 자, 어휴, 이 팡보체가 그냥 엄청나게 이쁘네요. 아, 자, 그리고 카렐라는, 예, 지금 여름이라 분이 조금 덜 올라와 있는데 이게 분 올라오면 되게 이뻐요. 예. 자, 이렇게 이 루돌프였나요? 이게 루돌프. 이 국민이를 하도 안 했더니 이름을 못, 모르겠어요. 자, 그리고 레드쿠스. 자, 그리고 루체. 자, 루체. 자, 그리고 핑크별. 네, 이런 것도 구매를 하셔가지고 안 죽이고 잘 키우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. 예. 조금 덜 이쁘더라도 안 죽이고 잘 키우는 게. 예. 자, 이렇게 해가지고, 야, 그리고, 야, 연장 보세요, 연장. 예. 이게 다육이는 장비빨? <laughs> 핀셋도 종류가 엄청나게 많고, 이게 가위로 되어 있는 요 핀셋도, 어휴, 여러 개 갖고 계시네. 이 장비를 좋은 걸 쓰셔야 다육이가 잘 크나. 어. <laughs> 자, 그리고 요거는 반반씩 들어가 있는데 요것도 되게 에오니움 특이하네요. 이렇게. 자, 일단은 좋은 일을 많이 하시는 분이라, 어, 착하고 이쁘신 분이라, 어, 다육이도 이쁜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이게, 예, 항상 달총이가 이거 챙겨드리는 것도 없는데 기부 행사 하면은 제일 먼저, 음, 기, 기부에 동참하시는 분 중에 한 분이에요. 그래서 기부 행사 할 때쯤 되면 미리 이제, 예, 후원을 해 주십니다. 그래서 십 원 한 장 안 빼고 전량 다 기부를 하기 때문에. 자, 그리고 와 황진이, 이 달총이가 예전에 저거 도깨비를 하나 드린 것 같은데, 예, 그리고 피터팬하고 이게 안 보이네. 자, 이렇게. 자, 빌게이츠도 엄청나게 오래 묵어가지고. 자, 그리고 퀸즈. 어우, 퀸즈가 목대 올라온 거 보세요. 이거. 예. 그리고 카야.
카야는 원래 환엽에 지금 그 짤뚱한 종자인데 저 여기 지금 관리가 많이 안 되고 오실 때마다 물을 푹푹 주시다 보니까 요런, 요렇게 잎장이 조금 더 길어지는 현상은 있어요. 그러니까 이 다육이라는 거는 짤뚱하게 키우시려면 약품을 아무리 쓰신다고 해도 자주 와서 못 들여다 보면은 이렇게 만들 수가 없어요. 쉽지 않은 게, 어, 그 환엽의 뚱땡이가 쉽지 않아요. <laughs> 말 키우기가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여기가 전부 다 다, 예, 우리 서수하맘님, 예, 아가들이에요. 아유, 그리고 여기 보세요. 예. 화분을 선구매 해가지고 쫙 이제 공간에 맞게 이제 배치를 딱 해 놓으시고 다육이를 이제 골라서 이제 여기 하나하나씩 심는 것 같아요. 심으시는 것 같아요. 자, 요거는 정원? 예, 정원이라고 정원분? 예. 자, 요런 화분도 있고, 화분이 캔디, 캔디 그림. 요거는 정스. <clears throat> 정스 화분이 좀 많죠. 예. <clears throat> 콩분은 그래도 정스가, 예, 일 등이지 않을까 싶네요. 예. 요런 것들은 지금 어디 건가요, 이게? 예. 요게, 아, 수다쟁이. 음, 수다쟁이에서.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. 자, 일단은 뭐, 다육이 잘 키우시죠. 아이를, 아이들이 셋이면은, 어이구, 애들 셋 키우고, 다육이 관리하고, 예, 이제, 어, 하는 게 쉽지가 않으신데, 자, 오늘 여기 또 그 하우스, 예, 그 비피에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복구하신다고 일찍 나와가지고 또 요거 열심히, 예, 또 일하고 계시는데, 달총이는 이렇게 영상만 찍고 또 도망가네요. <laughs> 자, 요렇게. 자, 항상 그 달총이 응원 많이 해주셔가지고, 예, 달총이가 힘을 많이 얻어가신 가는 분 중에 한 분이에요. 자, 요렇게 다육이 잘 키우고 계시니까 가을 되면 더 이뻐지겠죠. 그러면 이쁠 때 되면은 한 번 더 와서 이쁜 다육이 영상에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. 자, 항상 다들 비 피해, 예, 입으신 분들 빨리 복구를 하시고요. 조금 힘드시겠지만, 예, 달총이한테 말씀을 해주시면, 예, 달총이가 도움드릴 수 있는 거는 최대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자, 기부천사 서수하맘님 키핑장에서 이쁜 아가들 영상 담아드리고 갑니다. 자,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